안녕하세요. 저는 순천에서 온 허연우라고 합니다. 저는 목이랑 허리에 좀 심한 디스크 증상을 십 년 가까이 앓아오고 있고요. 시술을 한 네 차례 정도 해서 지금 아산병원에서는 수술만 음, 가능하다고 하는데 아직 나이도 어리고 좀 견딜 수 있으면 운동이나 그런 요법을 좀 알아보라고 해서 전국에 좋다는 데는 안 가본 데도 없고 뭐 물리적이든 무슨 여러 가지 방법이든 안 해본 것도 없고 한데 지금 저희 신랑이 이제 동영상을 보고 이거를 알게 돼서 한 이십 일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믿음이 별로 없었고 신랑이 <laughs> 아, 좀 덜한 것 같은데 진짜. 아, 딴 데가 너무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?
네. <laughs> 처음에 증상하고 지금 파동칩을 붙이고 나서 증상하고 차이를 어떤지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좀 부드러운 것 같고 제가 앉았다 일어나면 이쪽 고관절 쪽에서 뚝뚝 소리가 살짝 나거든요. 본인이 느낀 정도. 근데 그거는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딴 데가 너무 아파서 그런지 모르겠지. 좀 부드러워요, 진짜.
좀 걸어보세요. 그 때문에 통증을 많이 호소하셨는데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?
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부드러워졌고 저 거짓말 같았는데 <laughs> 또 와보니까 또 믿어지네요.
그러면